날짜 십일월 삼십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니. 시편 백삼십팔 사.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주님이십니다. 오, 제가 경외하는 저의 주님이시여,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제가 신들 앞에서 주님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아버지, 저의 하나님, 그리고 저를 구원하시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주님의 능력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지혜로운 마음을 얻도록 우리의 날을 세는 법을 가르치소서. 오, 저의 구속주여, 부디 저에게로 돌이키시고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저를 일찍 만족시키셔서 우리가 평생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저희의 고난의 날과 어려움의 해에 저희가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님의 행적이 제게 보여지고 주님의 영광이 제 삶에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매일 주님을 찬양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이것이 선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